처음에는 시키는 대로 해야 어, 실패율이 없습니다, 이게. 자, 짠!
팔월 한가위를 위하여!
위하여.
아이, 달다.
야. 안녕, 안녕하세요. 귀촌 드림 시골주부 송어돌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만드는 방법도 쉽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도 아주 쉬운 막걸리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집에서 만들면 더 맛있는 막걸리는 빚기부터 다 먹을 때까지 발효균을 왕성하게 번식시키고 이것을 감미료나 첨가제 없이 유지하고 또 맛있게 먹는 방법은 쉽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왜, 왜, 왜? 응? 누구야? 이거 누룩인데 준비를 해야 돼. 한 이, 삼 일을 이렇게 빼서 그 다음에 해도 좀 쐬이고 바람도 맞히고 얘가 이제 활성화가 된다고 그러더라고. 네, 저는 이 찹쌀이 단맛이 난다고 그래서 찹쌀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했는데요. 깨끗이 씻어서 내일 아침까지 불려줄 겁니다. 씻을 때는 이 쌀이 깨지지 않게 조심해서 씻어야 된다고 합니다. 쌀이 으깨질 때 이게 쓴맛이 난다고 합니다. 요게 조심해서 씻는 거죠. 이렇게 물이 뿌연 물이 나오면 여기에 철분 성분이 빠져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이거 그래서 깨끗이 씻어 줄게요. 열 시간 이상 불려주면 좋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또 이렇게 네, 누룩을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예, 이백 그램입니다. 아, 누룩이 많으면은 누룩 냄새가 난다 그래서 네, 제가 좀 줄였습니다. 아, 이거는 생수로 해줄까요? 여기다가 생수를 넣어줄게요. 뭐 지하수나 이런 것들은 또 이 막걸리의 맛을 좌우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생수를 씁니다. 충분히 넣어줍니다. 불을 정도로. 그렇지 않으면은 요거를 또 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 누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하루 저녁을 불려준 상태인데 네, 아주 충분히 불었죠? 네, 아주 잘 불었습니다.
이거 어제 저녁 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한 번만 헹궈 줄게요. 흐르는 물을 좀 빼줄게요. 요거를 기다리면서 네, 지금부터는 이제 이 고두밥을 짓기 위해서 네, 쌀이 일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냄비는 조금 넉넉한 게 좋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물을 끓이겠습니다. 지금 끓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채반을 여기다 넣어줄게요. 아, 불은 큰 불하고 중불 사이입니다. 이 면보를 준비를 했는데 이 면보는 요거는 젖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이 끓습니다. 어구, 자. 네, 평평하게 펴주고 그래야 또 골고루 익으니까. 네, 근데 여기에 요 가운데 구멍을 내주세요. 이 안에서도 네, 뜨거운 김이 올라와서 빨리 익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십 분을 끓여줄 겁니다. 작년에 이렇게 했더니 네, 이 시간이 맞더라고요. 항상 사람은 좋은 건 따라 해야 돼. <laughs> 이 술밥은 꼬두밥이 아니면 발효가 잘 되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술밥을 버무릴 때 쌀이 쉽게 깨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합니다. 예, 꼬두밥을 기다리면서 이제 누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요? 밀, 보리, 또 쌀, 녹두, 콩이나 약초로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술을 만드는 효소를 갖고 있는 곰팡이균을 번식시켜 만든 게 바로 이 누룩입니다. 자, 여러분, 밥이 다 됐습니다. 면보자기 그대로 식힙니다. 술밥을 식히지 않으면 효모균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신맛도 나고 밥주걱으로 이게 으깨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일단 이 항아리가 오염이 돼 있으면은 술맛도 변하기 때문에 약불에다가 이제 항아리를 소독을 시켜야 됩니다. 따끈하네요. 이제는 이제 그만 불을 끕니다. 네, 이제는 쌀이 미지근하게 식어서 요때 이제 누룩을 섞어줄 거예요.
네, 작년에 이렇게 했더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합니다. 너무 힘들면 또 해먹기 힘드니까 쉬운 방법으로 해야 되겠죠. 이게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치댄다고 하는데, 예, 저도 상태를 봐가면서 치대 보겠습니다. 막걸리는 온도가 높으면은 초산균이 많아져서 발효가 빨라지고, 그 다음에는 신맛이 강해지고, 그 다음에 또 향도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여유를 두고 만들어야 된답니다. 이게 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곤죽을 만들었다고. 딱 그 표현이 맞네요. 작년에도 제가 한 십오 분 정도를 주물렀는데, 어, 그때도 괜찮더라고요. 뭐 껴안하니까 예, 한 이십 분 주물렀는데, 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요 항아리에 넣어줄게요. 하, 어떤 분이 야, 뭐 이렇게 응? 재료비도 많이 들고 힘도 들고 한데 뭐 하려고 그렇게 키우고 응? 만들고 하냐고. 뭐 애들이 와서 맛있게 먹는 거 보면은 어휴, 네, 그것도 정말 흐뭇하긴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네, 설 때나 추석 때 진짜 바쁘긴 합니다. 이게 힘들면 진짜 버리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옛날에 참 이거 엄마한테 뭐 그렇게 못 버리냐고 그렇게 잔소리를 많이 했는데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자, 생수 이 리터 들어갑니다. 이 리터 들어가고 조금 가득 차게 부어줄게요. 조금만. 이 면보를 덮으셔야 됩니다. 이십에서 이십오 도 사이가 딱 적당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관을 하겠습니다. 이게 잘 돼야 되는데 냄새가 음, 조금 나거든. 요거를 사 일 정도 매일매일 저어주라 그랬거든. 어저께 하고 냄새가 달라.
음.
음, 그지. 여기서는 냄새가 난다. 끓어 지금. 이제로 바싹 오세요.
만약에 잘못되잖아? 여기서 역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맛을 볼까요?
제대로 됐다.
막걸리 맛은 이제 본인이 정한다고 그랬어. 이제서부터. 아이고 정말 추석 때문에 이제 여기 식구들이 놀러 와서 쟤네들이 전 난리예요 지금. 오 일째, 그죠?
오 일째.
응? 오 일째 되는 날이라서 어저께 이미 응? 응. 익숙한 냄새가 나더라고. <laughs> 오늘은 꼭 해야 돼. 응, 어차피 여기서는 이제 개인의 취향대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김바다가 맛을 봐야 되겠다. 아이, 김바다는 많이 다, 많이 줄수록 좋지.
음.
<laughs>
아, 음.
이거 볼까? 네. 와, 어때요?
음.
응? 독하죠? 네, 삼 배 주머니입니다, 이거. 어, 이건 뭐 인터넷 같은데 보면은 다 있습니다. 자, 이마 좀 밑으로 내려주세요. 어, 자루는 커요, 다행히. 어, 색깔 예쁘네.
완전히 막걸리 색깔이야.
어, 막걸리 색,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막걸리 색이 아주 제대로 나왔죠? 지금 현재 막걸리 완성 상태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따라야 되겠다. 얌전히. 아까 살짝 밥풀이 들어갔거든. 잘 짜지네요. 여러분 보셨어요? 어, 그 우유 빛깔이네. 네, 조금만 넣어주세요. 우리는 일 리터만 더 넣어줄게요. 이거 어, 됐어요. 이제는 예, 이거를 김바다가 이제 좀 짜줘도 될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아주 진하네. 음. 냉장고에서 한 오, 육 일 정도를 숙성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보관을 조금 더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김치 냉장고로 옮겨 주시면은 거의 한 이십 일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야, 너 이거 냄새 나냐?
아, 자, 이리 오세요.
<laughs> 이게 빵?
땅 끝 웃는 한 해
아, 길다, 길어, 길어, 또 길어,
짠!
위하여.
또 길어.
위하여! 제대로 비운 거 아니야? 비든 거 아니야?
야,
응,
맛있다. 근데 약간 좀 신맛이 좀 감도는 게 있네.
약간 이제 시금탈 다 살짝 그러지.
응, 응.
응, 응.
응, 그 맛이 있어.
음.
응, 응.
엄마 이제 뭐요?
야, 엄마 이제 이 막걸리 만드는 사람으로 나가면 어떻겠어?
그렇지. 어. 어. 응.
응?
안 돼. 집을 지켜요. <laughs> 어, 너만 넣으면 안 돼.
이게 아빠 떨어지는 게 많지가 않아.
응.
음, 여러분, 자, 막걸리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
오.
이거 지금 끓이거든요.
아, 근데, 어,
이게 잘 안 녹는 단점이 있습니다. <laughs> 술집에 가면 이거 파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저어서 주지?
한참 녹아야, 녹아야 될 것 같아. 음.
뭐,
음, 음.
나도 의리한데. 뭐,
아, 이게 약간 도수가
근데, 확실히 타니까네 부드럽다.
씻은 거보다 살짝 있지.
맞지?
응, 응.
꿀막걸리가 맛있지?
아, 그다음에 술술 넘어간다.
응.
부드러워.
근데 도수가 몸에 느껴지긴 하거든?
음, 음, 음,
아, 약간 있구나, 도수가.
음.
근데 목 넘김은 부드럽다.
맹물 마시 마셨다가 완전 마셔가지고.
음. 음.
우리 이거 다 마시면은 또 무슨 막걸리 먹는 거야?
음. 음.
응.
그 백종원이 맛있다고 했던 막걸리지. 이름을 모르겠다.
정말로? <laughs> 네가 모를 수가 있냐?
맥걸리, 맥걸리. <laughs>
아유.
이번에는 맥걸리.
응. 근데 이거, 이거는 양이 어떻게
맥걸리.
비율이 어떻게 되지요?
돼? 비율.
잘 모르.
반반씩 하자, 모르니까.
어, 그만, 그만, 그만.
넌 진짜 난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완전 잔치집이다, 이거 지금. 오!
오, 아빠 이렇게 풀 파워 이렇게 따라주시면 정말.
아, 꼭, 꼭, 꼭 눌러. 너무 고맙지.
아, 고맙지. 하지만 짜놔주세요.
아, 맞다.
빈잔 짠.
짠, 짠. 아이.
예, 이 술의 특징이 있다 보니까는
아,
어, 어.
좀 신맛이 많이 받쳐가지고 아, 맥걸리 하긴 좀 약간 별로인 것 같아.
응. 아, 그래?
응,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안 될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이게 수, 수치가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니, 그, 아니,
잘못하면.
아니, 근데 이거, 이거 뭐,
조금만. 자. 아니, 왜냐면 여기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탄 상태야.
이걸로 저희지 잘, 잘 된다.
아, 그런가, 아, 그런가요?
응, 응.
풀어야 되는구나.
그거는 고수 풀고, 어. 이러니까네 밑에 게 쫙 풀려.
음.
안 탄.
엄마 맛 먹어봐.
먹어볼까?
진짜 이게 무슨 맛일지 모르겠어. 약간 <laughs> 잡탕이 되었어, 잡탕.
응. 어, 그 물을 좀 더 타줄까?
아니, 아니. 그럼 이제 큰일 날 것 같은데? <laughs> 약간 뒷간에서 몰래 먹는 술맛 같아.
응. 이거 아빠 거.
뭐야? 이거, 우리 또,
아유, 뭐 또 귀가 번쩍해.
야야!
위하여, 또 해줘.
야야.
위하여.
어,
이 어색한 <laughs> 한 잔.
아니,
먹어도 되는 거야? 응, 소금이잖아.
응.
어, 얘 거 먹어, 얘 거 먹어.
어, 알겠습니다.
응.